네, 네, 지금까지 한국 방위사업 발전 및 투명성을 제고하기 위한 심포지엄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에 아까 보신 바와 같이, 여러분들이 보신 바와 같이 많은 발표자들과 이에 따른 질문들이 있으면서 아주 성황리에 지금 마치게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행사를 마침에 앞서서 오늘 행사를 주관해 주신 우리 범죄, 한국 사회안전범죄정보학회 회장님 모시고 잠깐 말씀 좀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우리 저 이종화 회장님이십니다. 자, 오늘 이 행사 보니까 굉장히 치밀하고 아주 꼼꼼하고 아주 세밀하게 전문가적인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소감 한마디 한번 말씀해 주시죠.
그 오늘 실제로 그 사람들을 동원하지도 않았고 또 초청장을 이 만들어 가지고 발송하지도 않고 단지 인터넷으로만 했는데 그만큼 우리 국민들이 이 방위 산업에 대해서 관심이 많다고 하는 것을 갖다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아주 놀랐습니다.
네. 오늘도 굉장히 좀 굉장히 좋았는데 만약에 내년에도 또 이와 비슷한 행사를 하시지 않겠습니까?
네, 저희 한국사회안전범죄정보학회는 우리 한국이 범죄로부터 자유로운 국가가 되고 또한 이 사회 지도층과 관련된 화이트 칼라 범죄, 즉 부정부패가 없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감시활동도 하는 엔지오 역할도 하는 그러한 학회입니다.
네.
그래서 어, 내년에는 약간 다른 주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하고 또 하고 또 할 겁니다.
네네. 네네. 네, 한국사회안전범죄정보학회 앞으로 승승장구하는 모습 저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우리 이제 한국사회안전범죄정보학회 회장님이신 이종화 회장님과 말씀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마지막인데요. 오늘 제가 우리 저 우리 저 여기 모시는 분 이분은 센트럴이라는 우리 회사의 노 노용운 이사님이신데요. 이분께서 보시니까 이 쓰리디 프린터에 관련해 가지고 대한민국을 또 이렇게 선도하시는 기업의 어떤 또 임원이신 것 같은데요. 과연 센트럴 회사가 뭔지 잠깐 한번 좀 여쭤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노 이사님.
예, 안녕하세요.
쓰리디 프린터, 아, 좀 생소한데요. 물론 요즘 뭐 한참 뭐 우리나라에서 지금 많이 얘기가 돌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이 쓰리디 프린터라는 게 우리나라 세계적으로 볼 때 어느 정도 위치에 와 있을까요?
아, 크게 보면은 이제 개인용하고 산업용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개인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은 경쟁력이 있어 레드오션이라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네네네.
반대로 산업용 쪽에서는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많은 메이커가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기술적인 부분으로 놓고 본다면 그 메탈 쓰리디 프린트 시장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는 업체가 독일 업체인데 그 독일 업체의 최소한 팔십 퍼센트, 한 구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우리 기업이, 적어도 저희 기업은 그 정도까지는 따라가, 따라잡았다.
아, 네네. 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정리를 하자면 이렇게 개인 프린터 분야에서는 국내도 세계에 비했을 때 전혀 못, 경쟁력이 떨어지지 않고 있다는 얘기고, 어떤 산업 분야에서도 팔십 퍼센트까지는 지금 벌써 좀 따라잡고 있다, 이 얘기시군요.
네. 네, 네, 특히 그렇습니다.
그러면 내년에 우리 저 센트롤 회사 입장에서는 어떠한 계획을 갖고 계신가요?
아, 저희는 일단 그 장비를 메이커, 장비 메이커이기 때문에 장비를 개발하고 개선하고 만드는 작업을 계속해서 진행해 나갈 거고요.
네. 네.
그에 더불어서 우리나라에서 지금 약간 좀 부족하다고 생각이 되는 그 어플리케이션 분야를 저희들이 좀 발굴할 계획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산하는 주물사 쓰리디 프린터나 메탈 쓰리디 프린터 그리고 바인더제 쓰리디 프린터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주조 산업이라든가 금형 아니면 부품을 직접 출력하는 전통적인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메탈 쓰리디 프린터를 활용하는 그런 분야까지도 포괄을 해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어플리케이션을 발굴하고 이걸 확장해 나가는 그런 영역 쪽에 조금 더 중점을 두고 사업을 진행을 해 나갈 계획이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음, 참 좋으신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이 방위 사업을 위해서 아니면 방위 사업에게 바라는 어떤 그 센트롤 회사 입장에서 방위 사업 발전이라든가 우리 회사가 어떤 역할을 좀 하고 싶다 이런 게 있으시다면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까 그 제가 마지막 토론자에서 말미에 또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토론 주셨던 분들께서 공통적으로 말씀해 주셨던 부분이 바로 국내 기업과 알앤디 하자라는 거였거든요.
네네.
물론 우리가 어렵고 많은 길을 걸어가야 되고 시행착오도 있을 수 있겠지만 국내 기업과 열린 마음으로 그게 중소기업이든 대기업이든 같이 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으면 좋겠고, 또 하나는 제도적인 부분에서 많은 보완이, 보완이 이루어져서 자금이라든가 또 과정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지원, 그리고 특별히 국방 분야는 인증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되게 엄격할 수 있거든요.
네네. 음, 네네네. 음, 네네네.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도 포괄해서 고려해 주신다면, 그리고 저희들이 참여할 수 있는 문을 많이 열어주신다면 앞으로 저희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많이 있고, 또 저희들은 열심히 참여하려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네. 음, 네네네. 네, 노 이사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저도 조속히 이게 또 성사될 수 있었으면 하는 저도 바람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것으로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했던 한국 방위사업 발전 및 투명성 제고를 위한 심포지엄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더 좋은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